오늘 어디서 놀까?
초특가에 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세상에는 참 다양한 수능 금지곡들이 있지만 무려 1991년에 나온 이 노래가 가장 치명적일 것 같은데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 짓을
삐맨 채널의 전체 시청자들 중 절반이 태어나기도 전에 방영되었던 국내 애니메이션의 정점에 위치한 날아라 슈퍼보드에서 구독자분들의 이벤트 나눔을 위한 피규어 50개를 제공해주셨습니다. 나눔을 진행하기 전에 먼저 날아라 슈퍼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날아라 슈퍼보드는 허영만 작가의 원작 만화로 원래 제목은 미스터 손이었는데요. 손오공, 사오정, 삼장법사, 그리고 저팔계가 나온다는 점에서 서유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허영만 작가는 서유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 그리고 날아라 슈퍼보드만의 독창성을 갖고자 한 요소들을 다양하게 추가했는데요. 고대 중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늘을 나는 슈퍼보드를 타고 다니는 미스터 손, 바주카포를 들고 다니는 저팔계, 그리고 무엇보다 자동차 벤츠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차량을 몰고 다니는 스님까지 나옵니다.
이걸 어쩐다.
고로 캐릭터들의 기본적인 특성과 수많은 곳을 여행을 다니며 요괴를 퇴치한다는 이야기의 구성까지만 명나라 때의 서유기와 같고 완전히 한국적으로 재탄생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야기는 전국의 요괴들을 퇴치하기 위해 부적을 들고 여행을 하는 스님이 500년째 한 곳에 매몰되어 있는 손오공을 구해주며 시작되는데요.
옥황상제님의 노여움을 사서 500년 동안 이렇게 갇히게 되었는데 저기 저 위에 부적을 떼기만 하면 난 풀려나도록 돼 있다고요.
아, 에?
원작에서는 삼장법사의 말을 듣지 않는 손오공의 머리에 금고화가 있었는데 날아라 슈퍼보드에서는 금고화가 아닌 헬멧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원작에서는 금고화를 착용하면 예의범절을 갖추게 된다 해서 손오공이 자발적으로 쓰는데 애니메이션에서는 손오공의 옷차림이 흉하다 해서 삼장법사가 옷을 마련해줬고 그중 하나가 바로 손오공을 마음대로 부리기 위한 헬멧이었습니다.
아이고 창피해라. 아이고 대신 이걸 쓰도록 하거라. 자,
어? 아유, 괜찮은데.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한 가지 깨알같은 재미 포인트는 바로 손오공의 헬멧 한가운데에 꽂혀있는 나뭇가지인데요. 그는 자신이 500년 동안 머리를 감지 못해서 가렵다고 하는데 삼장법사가 직접 긁어줄 수 없으니 나뭇가지를 찾아서 긁어주고 언제든 사용할 수 있게 헬멧에 꽂아둔 것입니다.
세게요. 아, 그렇지. 왼쪽, 왼쪽, 왼쪽.
그래 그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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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너무 세게 하지 말아요.
아이 원.
아파요.
그리고 그 후 손오공이 500년 전 타고 다녔던 슈퍼보드를 7년 동안 쫓아다녔다는 설정을 갖고 있는 사오정과 만나 동료가 되고 그 이후에는 기름 독점과 마을 여자와의 억지 결혼을 일삼는 저팔계를 맡게 되는데 싸움 끝에 이 넷은 동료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넷은 고대 중국에서도 심지어는 조선시대에서도 바깥의 악의 기운을 막아준다는 의미로 사용되어서 궁궐을 지을 때 지붕 위에 이들의 조형물을 세워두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비록 오락적인 요소를 위해서 원작을 재치있게 변화시켰지만 수호신과 같은 그들의 본질은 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날아라 슈퍼보드는 국내 애니메이션의 역사에 어떠한 한 획을 그었을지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1990년에 두 편으로 나뉘어서 방영된 날아라 슈퍼보드를 시작으로 무려 2002년까지 12년에 걸쳐 5개의 시즌이 방영되었습니다. 특히 1992년에 방영된 날아라 슈퍼보드 3기에서는 현재까지도 국내 애니메이션 시청률로는 깨지지 않는 42.8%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서유기의 스토리에 당시에는 상상도 하기 힘들었던 차량 내비게이션이나 하늘을 나는 보드, 10번을 때리면 상대방을 폭발시킬 수 있는 뿅망치 등이 등장하며 1990년대의 어린아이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한 번만 더 치면 너 터진다. 와, 어쩌랴. 와.
좀 그을렸을 뿐이야.
재미있는 점은 어른들도 날아라 슈퍼보드를 시청하며 웃을 수 있는 지점들이 많았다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저팔계에게 기름을 사려던 미스터 손의 대답이 있습니다.
현금이 없는데 신용카드는 안 돼?
우린 가맹점이 아니라서 안 돼.
가맹점이 아니어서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저팔계의 대답은 당시에 성인들도 웃을 만한 장면으로 다양한 연령대를 위한 애니메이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거 더러워.
한편 날아라 슈퍼보드는 2002년에 방영된 5기를 마지막으로 지난 16년 동안 새로운 시리즈를 만나볼 수 없었는데요. 얼마 전 많은 기관들의 도움과 시너지 미디어의 제작으로 2020년 여름에 돌아온다고 밝혔습니다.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게다가 올해 30주년을 맞이하면서 토이저러스를 통해 슈퍼보드 캐릭터들의 피규어 예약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피규어 제작으로 유명한 노메이크 스튜디오의 김경인 작가께서 원형을 제작하고 원작자인 허영만 화백의 직접적인 검수가 이뤄졌습니다. 그리고 태권브이, 짱가 등 추억 속 캐릭터들의 피규어 판매와 기획을 수년간 맡아온 롯데마트 토이저러스의 김경근 CMD께서도 날아라 슈퍼보드 기획과 판매에도 도움을 주셨는데요. 감사하게도 삐맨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총 50개의 피규어와 예약 구매자들에게만 제공되는 트럭 배경판을 제공해주셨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법은 영상 하단에 설명글과 고정 댓글로 확인해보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